안녕하세요. 영어가 필요한 일상에 도움을 드리는 Let's English입니다. 영어회화 기초 영상은 실제 영어학원에서 수업했던 내용을 기반으로 영상을 보시는 여러분도 1대1 수업을 듣는 것처럼 직접 참여해 주시면 됩니다. 한국어를 영어로 바로 말할 수 있는 분은 영어로 표현하시고 영어로 바로 표현하는 게 어려우신 분은 글로 작문해 보시는 게 좋습니다. 작문이 익숙해지신 분들은 그때부터 말로 표현하는 연습을 하시길 추천드립니다.
Really?
오늘 수업 내용 다룰 5문장입니다. 그러면은 첫 문장 시작하겠습니다. 나는 말차 라떼 샷 추가를 좋아한다. 30초 드릴 테니 말로 표현하실 수 있는 분은 말로, 아직 말이 어려우신 분은 글로 표현해 보세요.
Camera. Camera. Do you have a camera? Do you have a camera? Nice. Film. Can you have a camera? Camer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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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amera.
네, 학원에서 학생이 어떻게 작문했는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이 문장을 보면요. 사실 외국인이 들었을 때 의미 전달이 될 수도 있습니다. 왜? 샷을 마차라떼에 추가한다라는 add라는 동사가 들어갔고 like이 들어갔기 때문에 문장 전달은 될 수 있는데요. 우리 아다시피 우리나라 말도 그렇고 영어도 그렇고 문장에서 동사는 한 가지밖에 사용을 못합니다. 무슨 말이냐? 나는 뭐뭐를 뭐뭐 하기를 좋아한다 를 쓸 때는요. Like to 동사를 쓰거나 like 동사 ing 형태를 써주시면 되는데요. 이 문장 한번 바꿔드리겠습니다. 자, I like adding a shot. 나는 샷 추가하는 것을 좋아한다. 어디에? Of matcha latte. 마차라떼에 샷 추가하는 것을 좋아한다 라고 사용하시거나 아래 보면은 이제 to 플러스 동사를 쓰셔도 되죠. 네, I like to add a shot of matcha latte. 둘이 똑같은 표현입니다. 둘 다 나는 마차라떼 샷 추가를 좋아한다 라는 표현이고요. 혹시 뭐 영어 회화체로 한 가지 더 알려드리면 I like a matcha latte with an extra shot 이라는 표현도 쓸 수 있습니다. 네, 이제 학생분께서 샷 추가를 좋아한다라고 해서 샷 추가를 표현하기 위해 add를 써드렸는데요. I like a matcha latte. 나는 마차라떼를 좋아합니다. 근데 어떤 말차라떼일까요? Extra shot. 추가로 샷이 들어간 마차라떼를 좋아합니다. 라는 표현이에요. 세 가지 모두 가능하고요. 우선 오늘은 학생이 샷 추가를 좋아한다고 했기 때문에 이 문장 두 번 읽어드리겠습니다. 여러분 듣고 한번 따라해 보세요.
I like adding a shot of matcha latte.
It was
I like adding a shot of matcha latte. 다음 문장 넘어가겠습니다. 샷은 15g이 맛있는 것 같다. 네, 이 문장도 30초 드릴 테니 말로 또는 글로 표현해 보세요.
A
네, 이 문장 학생이 수업 시간에 어떻게 표현했는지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I think add a shot 15 grams so delicious. 이 표현도 전달은 됩니다. 네, 전달에는 문제가 없으나 조금 더 자연스러운 문장으로 한번 바꿔드리려고 하는데요. I think. 자, 주어 이제 나는 생각한다. 어떻게 생각하냐? Adding a 15 gram shot. 자, 15g의 샷을 추가하는 것. 그래서 우리가 동명사라고 하죠. 동사 플러스 ing가 주어로 오면 뭐뭐 하는 것으로 해석해 주시면 됩니다. Adding a 15 gram shot, 15g 샷을 추가하는 것이 그것을 맛있게 만듭니다. 그럼 여기서 makes it은 뭐겠죠? 아까 앞문장에 나왔던 샷이 들어간 마차라떼를 말하는 거겠죠. 그래서 it은 여기서 대명사, 앞에 나온 명사를 대신하는 역할을 합니다. 또는 조금 회화체로 의역을 한번 해드릴게요. 자, 이런 표현도 쓸 수 있습니다. I think adding a 15 gram shot is perfect. 내 생각에 15g의 샷을 추가하는 것은 perfect, 완벽합니다. 즉, 맛있으니까 완벽한 거고 본인이 너무 좋아하는 거죠. 네, 오늘 두 문장 있는데 첫 번째 문장, 학생이 표현하려고 했던 내용에 가까운 문장, 제가 이번에도 두 번 읽어드릴 테니 한번 듣고 따라해 보세요. I think adding a 15 gram shot makes it so delicious. I think adding a 15 gram shot makes it so delicious.
They
다음 문장 가보겠습니다. 하지만 매일 마시면 건강에 안 좋은 것 같다. 이 문장도 30초 드릴 테니 말로 또는 글로 표현해 보세요.
네, 이 문장 학생이 수업 시간에 어떻게 표현했는지 알려드리겠습니다. 네, 매일 drink. 자, everyday drink를 매일 마시는 not good health라고 표현을 해주시는데요. 우선 이 문장은 전달이 될 수도 있고 안 될 수도 있습니다. 왜냐? 첫 번째는 동사가 없는 상태이고요. 여기서 drink는 이제 동사로 쓸 수도 있고 명사, 음료와 같은 명사처럼 쓸 수도 있습니다. 네. 하지만 매일 마시면 건강에 안 좋은 것 같다. 제가 문장으로 한번 바꿔드리겠습니다. 자, 주어가 아까 기억나시나요? drink에 ing가 붙으면 뭐뭐하는 것으로 해석한다 했죠. But drink it every day. 그것을 매일 마시는 것. 그럼 여기서 it은 뭐죠? 샷이 추가된 마차 라떼겠죠? 자, 하지만 그것을 매일 마시는 것은 isn't good, 좋지 않습니다. For my health. 내 건강에 좋지 않은 것 같습니다. 비슷한 표현 한 가지 더 알려드릴게요. 문장 구조는 비슷한데 살짝 앞뒤가 다릅니다. But it isn't good for my health. 제 건강에 좋지 않습니다. 어떻게 하면요? If I drink it every day. 내가 그것을 매일 마시면 건강에 좋지 않습니다. 자, 두 가지 표현 모두 의미 전달에 문제 없습니다. 오늘 제가 첫 번째로 알려드린 이 표현, 이 문장 두 번 읽어드릴 테니 여러분도 한번 듣고 따라해 보세요. But drinking it every day isn't good for my health. 네, health 할 때 th 발음, 번데기 발음 유의하시고요. 한 번 더 읽어드리겠습니다. But drinking it every day isn't good for my health. 다음 문장 넘어가겠습니다. 그래서 자제하는 중이다. 네, 이 문장 30초 드릴 테니 말로 또는 글로 표현해 보세요.
네, 이 문장 학생의 수업 시간에 어떻게 표현했는지 알려드리겠습니다. <clears throat> 네, 학생이 아마 이제 자제라는 단어를 찾기 위해서 사전 또는 파파고에서 이제 자제하는 중을 찾은 것 같습니다. Self-restraint. 네, 어떻게 보면은 자제하는 단어로 이제 쓸 수는 있겠지만 회화체에서는 많이 쓰이지 않는 표현입니다. 그러면은 자제하는 중이다를 어떻게 표현할 수 있냐? 결국 건강에 좋지 않기 때문에 내가 음료를 이제 매일 마시는 것을 이틀에 한 번 마시거나 3일에 한 번 마시려고 덜 마시려는 노력을 하고 있다라고 표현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럼요. 쉽게 표현할 수 있습니다. So, I'm trying to drink less. 네, 끝입니다. 그래서 저는 적게 마시려고 노력 중입니다. 그걸 바로 의역하면은 그래서 자제하는 중입니다 라는 표현을 할 수 있죠. 네, 같은 표현으로 그래서 적게 마시려고 결심했습니다. 사실 자제하는 중이랑 직접적으로 결심했다랑 비슷하진 않겠지만 회화체에서 내가 무슨 표현을 하려고 할 때 자제라는 단어가 떠오르지 않는다면 여러분들이 할 수 있는 trying to 또는 decided라는 표현으로 의역을 전달하는 연습을 하셔도 됩니다. 네, 여기 less겠죠. 네, 그러면은 어쨌든 자제하는 중이다 첫 번째 알려드린 표현 두 가지, 두 번 알려드릴 테니 한번 듣고 따라해보세요. So, I'm trying to drink less. So, I'm trying to drink less. 네, 마지막 문장 넘어가겠습니다. 맛있는 걸 못 먹는 건 너무 힘들다. 이 마지막 문장도 30초 드릴 테니 말로 또는 글로 표현해 보세요. 네, 이 문장 학생의 수업 시간에 어떻게 표현했는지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I'm so tough because delicious food not eat. 네, because 부분에 뒤에 이제 delicious food not eat 이런 표현을 하면요, 외국인이 전달을 했을 때 이해를 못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I'm so tough를 사용해 주셨는데 지금 내가 힘들다, 내가 감정적으로 힘든 건 맞겠지만 맛있는 걸 못 먹는 자체가 힘들기 때문에 주어를 I를 사용하시면 안 됩니다. 어떻게 바꿀 수 있는지 보여드리겠습니다.
It's a tough. 그거 자체가 너무 힘들다. 여기서 it은 뭘까요? 바로 전 문장에 나온 자제하는, 즉 덜 먹는 게 힘들다는 겁니다. It's a tough because 내가 맛있는 음식을 사랑하기 때문에, 즉 너무 좋아하기 때문에 it's a tough. 맛있는 걸 못 먹는 건 너무 힘듭니다. 라고 표현할 수 있습니다. 조금 다른 의미로, 조금 다른 표현 알려드리겠습니다. 똑같이 it's tough. 힘듭니다. 뭐가 힘들까요? It's tough to stop eating delicious food. 즉, stop ing는요, 뭐뭐 하는 것을 멈추다 라는 표현이죠. 한번 써볼게요. 자, 힘듭니다. 뭐가 힘들까요? To stop eating delicious food. 맛있는 음식을 먹는 것을 멈추는 게 힘듭니다. 라는 표현입니다. 이런 표현도 사실 이제 직역을 할 수 있는데요. 이런 표현보다는 이제 외국에서는 회화체로 이런 표현을 더 많이 쓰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이 문장 제가 두 번 읽어드릴 테니 한번 듣고 따라해 보십시오. It's a tough because I love delicious food. It's a tough because I love delicious food. 네, 오늘 다섯 문장 끝났고요. 학생이 작문한 다섯 문장입니다. 네, before 한번 봐보시고 제가 after 피드백 드렸던 다섯 문장입니다. 제가 천천히 한 문장씩 한번 읽어드리고 그 다음 자연스러운 속도로 다섯 문장 읽어드리고 오늘 마무리하겠습니다. I like adding a shot of matcha latte. I think adding a 15-gram shot makes it so delicious. But drinking it every day isn't good for my health. So I'm trying to drink less. It's tough because I love delicious food. 네, 다섯 문장 한번 자연스러운 속도로 읽어드리고 오늘 마무리하겠습니다. I like adding a shot of matcha latte. I think adding a 15-gram shot makes it so delicious. But drinking it every day isn't good for my health. So I'm trying to drink less. It's tough because I love delicious food. 다음 시간에도 더 다양하고 새로운 표현 알려드리겠습니다.